안녕하세요. 여기는 파주시 강탄면에 있는 어, 청명다육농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 이거 온슬로우 대품 앞에서 어, 시작을 합니다. <laughs> 네, 제가 맨날 보는데 정말 신기해요. 다육이의 세상은 정말 볼 때마다 신기하고 볼 때마다 경이롭거든요. 그래서 다들 그렇게 다육이에 빠져갖고 다들 그렇게 어, 사랑스럽게 다육이를 바라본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도 그러니까. 이렇게 오늘 또 예쁜 아이들 한번 촬영할게요. 어, 날씨가 뭐 여기는 어저께 영상 오 도까지, 아니 영하 오 도까지 떨어졌거든요. 어저께 하고 그저께 하고 이틀간 영하 오 도까지 떨어졌는데 다른 저쪽 아래 지역은 다 영상 기온이겠죠? 제가 좀 밖에 내놓고 싶어도 내놨다가 도로 들여놓고 하다 보니까 <laughs> 좀 바닥에 좀 내려가 있는 게 있네요. 요렇게 이렇게 많은 아이들, 예쁜 아이들 오늘도 한번 어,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이는 아이는 티엠이에요. 티엠. 음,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인데요. 사이즈는 진짜 안 크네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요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제 로제트가 좀 많아지죠. 옆으로는 안 크는데, 음, 요렇게 요런 아이들 티엠은 만 원이고요. 음, 여기 찰스톤이 어, 두 개 남았네요. 그래도 방송에서 많이 팔렸네요. 진짜 요거 한 오십 개 갖다가 오십 개 정도 가져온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이. 사이즈는 음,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제가 이제 화분에다가 이렇게 뿌리 다 내려서 뿌리 다 내려가지고 여기 지금 이렇게 음, 마사흙에 심어서 뿌리 다 내려 있습니다. 찰스톤 만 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스파이시. 스파이시도 지금 여기에다가 마사흙에 심어서 제가 이렇게 마사흙에 심어서 다 뿌리 내려놓은 아이예요. 이렇게 이쪽에도 이제 심어놓은 지 오래돼서 음, 날짜를 안 써놨네. 이제 요새는 좀 날짜를 쓰는데 음, 한 육 개월 정도 되는 아이들은 날짜를 안 썼어요. 근데 요렇게 보면은 보시죠. 생장점 있는 부분이 연두색으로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들은 가격이 만 원, 만 원이에요. 스파이시도. 어, 여기 보이는 아이는 이름이 블루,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입니다. 이렇게 보면 어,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사이즈 너무 예쁘죠? 환엽으로 이 안에 블루드래곤 이렇게 쏙 들어간 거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블루드래곤 요 아이는 이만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아, 너무 귀엽죠? 이 안에 아, 이거 보세요. 여기 요 부분 요 부분 너무 귀엽잖아요. 요런 아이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 아이를 가져온 지 좀 됐어요. 그런데 방송을 안 한 이유가 아이들이 너무 약해서 건드리면 떨어지더라고요. 어, 그래서 방송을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오늘은 건드려도 안 떨어지고 이제 조금 날씨 따뜻한데, 너무 따뜻한데 있던 아이예요. 그래서 요 며칠 밖에 내놨어요. 그랬더니 너무 예쁘지 않아요? 큐피트예요. 큐피트고 이거 화분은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요렇게 아가들이 정말 정말 신기하게 너무 예뻐요. 진짜 목대도 너무 좋고요. 이제 목대가 이렇게 큐피트, 큐피트고, 어, 큐피트를 예상외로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이게 묵은둥이에요. 묵은, 완전 묵은둥이고요. 이렇게 이제 국민이가 묵은둥이가 요새 조금 귀해가지고 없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이제 제가 가져왔어요. 요거는 이만 이천 원이에요. 어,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가들이 바글바글 이렇게 여기도 너무 예쁘죠. 큐피트, 큐피트고요. 이게 사이즈가 제법 있어요. 이렇게 묵은둥이고, 이제 묵은둥이라도 온도가 조금 높은 데 있으면 온도가 조금 온도 조절을 해갖고 좀 키우려는 사람 분들은 그런 데 있으면 아이들이 여기가 힘이 없어요. 건드리면 뚝뚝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택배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운데 좀 내놨어요. 한 삼 일 정도? 어, 영하로 떨어지니까 얼른 들여놨죠. <laughs> 이쁘잖아요. 너무 예뻐요. 어, 보세요. 아, 큐피트 요거 이만 이천 원이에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줄리아나예요. 줄리아나도 아우 통통해졌어요. 많이 엄청 통통해졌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제 막 묵은둥이가 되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 어, 사이즈는 한 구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요렇게 이제 조금 벌어지면 십일 센티미터 그러고요. 가격은 칠천 원이네요. 줄리아나. 어, 어, 요렇게 얼굴 많은 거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런 아이도 있고요. 여기 아주 땅땅해요. 묵은둥이고요. 이제 저희 집에 있어서 좀 오래됐어요. 이게 제가 너무 어린애를 가져와서 우리 집에서는 좀 굳히는 역할만 한다고 그랬잖아요. 키우지 않고 땅땅해졌어요. 요런 아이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어, 여기 보이는 아이는 눈대리예요. 눈대리가 인기가 참 많죠. 여기 이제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여기로 십칠 센티미터. 이렇게 십칠 센티미터면 사이즈가 제법 큰 애예요. 이렇게 목대도 있어요. 목대도, 어, 목대도 있고요. 이렇게 이제 저희 집에 와서 굉장히 통통해졌어요. 단단하니 단단해졌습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삼만 원이에요. 눈대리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아주 눈대리 군생 너무 많죠. 아가들이. 요런 것도 있고요. 여기 이제 요렇게 큰 아이 드릴게요. 요런 아이 삼만 원입니다. 여기 아이는 누다예요. 누다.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렇게 요쪽에 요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아주 그새 얼굴이 빨개졌어요. 파란 거 가져왔거든요, 제가. 요렇게 그 사이에 며칠 사이에 이렇게 빨개졌어요. 여기는 날씨가 좀 추워갖고, 어, 조금만 있으면 이렇게 빨개지고 떼글떼글해지고 저희 집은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누다. 요건 만 오천 원이에요. 여기 이렇게 엄청 빨개지고 있어요. 어머머, 너무 예쁘다. 색감 보세요. 색감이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 완전 빨간이. 요런 아이 가격은 만 오천 원이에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선스타예요. 선스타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이렇게 목대가 너무 예쁘죠? 선스타가 이렇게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한 두 개 정도 모둠 심게도 롱화분에다가 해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선스타 요 아이는 오천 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화이트 턱시판이에요. 화이트 턱시판 이제 몇 개 없네요. 이 아이도 이렇게 사이즈는, 어, 팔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아주 통통하죠? 아주 예쁜 아이. 이런 아이 가격은 만 원이에요. 이 보이는 아이는 아리엘 철화예요. 아리엘 철화. 이렇게 쌩얼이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제가 이제 여기다 분갈이해서 조금 키우려고 그러는데 잘 안 크네요. 우리 집은 잘 안 크는 거 봐. 이거 봐요. 예쁘죠? 요런 아이 이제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요거도 십 센티미터, 요거는 구 센티미터. 요렇게 아리엘 철화 요런 아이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 아리엘 철화. 이렇게 철화가 엮여 있고요. 이렇게 아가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원종 엘리자베스예요. 어, 화분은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렇게 아가가 세 개 있어요. 세 개 있고요. 여기 보면은 아가가 두 개 있는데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런 아이. 그리고 또 여기 보면 요렇게 아가들이 많은 요 아이 화분은 십사 센티미터에 있어요. 요런 아이 이만 원이에요. 제가 요렇게 조금 예쁜 아이로 이렇게 얼굴 두 개, 이렇게 세 개 있는 아이, 요런 아이로 골라서 드리겠습니다. 요새 제가 조금 색감을 내려고 굶겨놨더니 조금 말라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요런 아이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아이는 레몬트리예요. 레몬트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도 있고요. 요렇게 네 개도 있고요. 요렇게 세 개도 있습니다. 어, 가격은 제가 이만 이천 원 팔았는데요. 여기 이제 얼굴이 조금 사이즈는 같은데 얼굴이 이제 개수가 조금 작아졌어요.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만 원에 드릴게요. 레몬트리 요런 아이 이만 원입니다. 얼굴은 그래도 다섯 개는 되네요. 요쪽 요것도 요렇게 예쁜 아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여기 마디바가 보이죠? 마디바가 이렇게 보면은 프릴이 이렇게 잡혀 있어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프릴이 아주 묵은둥이라는 느낌이 확 나죠. 색깔만 안 났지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은 이렇게 사이즈는 십, 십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요런 아이, 요런 아이 가격은 만 육천 원이에요. 요렇게 프릴이 다 잡혀 있습니다. 뭐 프릴이 시작하는 게 아니고, 음, 자세히 보실 요렇게 프릴이 엄청 예쁘게 잡혀 있어요. 요렇게 보시면 요런 아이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요렇게 작은 거 안 보낼 거예요. 이렇게 작은 아이 말고 이렇게 사이즈 있는 아이 요렇게 요렇게 프릴이 잔뜩 있고요. 요렇게 보면 보이시나요? 프릴? 아, 너무 이쁘죠? 이제 이렇게 묵은둥이에요. 굉장히 이제 색감은 조금 더 있어야 나오는 것 같아요. 요런 아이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어, 이 아이는 신데렐라예요. 신데렐라. 신데렐라고요. 이렇게 어, 완전 묵은둥이죠? 엄청 묵은둥이고요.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보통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요런 아이 아주 묵둥이고요. 제가 한 이 년 키운 것 같아요. 목대가 다 있고요. 요런 아이 만 육천 원입니다. 이 이쁜 꽃, 이 아이는 뭘까요? 이거는 루비 목걸이. 루비 목걸이고요. 이렇게 이런 주황색 화분에 있고요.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아주 꽃이 되게 오래 가고요. 한참 피어져, 피죠. 루비 목걸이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아메치스예요. 아메치스고요. 이렇게 음, 완전 묵둥이고요. 이거 보세요. 완전 묵둥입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도 있고 또 예쁜 아이 한번, 아, 이게 지금 잘 안 빠져요. 그래서 잘못 뽑으면 이 아이가 뚜두둑 떨어지니까 이렇게 요런 아이 이쁜 아이로 보내드릴게요. 아메치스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 요런 아이 다 이쁘죠? 하나하나. 또 얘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하나 숨어있네요. 뒤에도 요렇게 수영이 너무 예쁘죠? 어, 이거 꼭 매화를 보는 것 같아요. 매화. 가지에 꽃만 활짝 피어있는 매화 같죠? 요런 아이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루돌프예요. 루돌프. 어, 예쁘네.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마사에 심어져 있어요. 마사흙에 지금 제가 여직 그 우리 지금 제가 오늘 방송하는 거는 거의 다 마사에, 산마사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루돌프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루돌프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이렇게 예쁘죠? 그리고 여기는 모나미. 아, 모나미가 아주 얼마나 통통한지 보시나요? 얘도 마사에 심어져 있는 아이 같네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모나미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얼굴이 세 개짜리도 있어요. 세 개짜리 맞네. 이렇게 모나미 이렇게 통통합니다. 여기다 보시면 이렇게 통통한 이 아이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여기 지금 보이는 아이는 파이어필라예요. 파이어필라. 이렇게 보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네, 보실까요? 이게 화분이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이렇게 너무 예쁜 파이어필라 가격은 이, 어, 만 육천 원이고요. 여기는, 어, 미니 벽원이에요. 꽃이 계속 피네요. 이렇게 꽃이 계속 이렇게 피는 아이 미니 벽원. 요거는 하나 있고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이 아이는 가격이 이만 원이에요. 미니 벽, 벽원. 말이 잘 안 나와. <laughs> 미니 벽원이고요. 이렇게 꽃이 물은 좋아해요. 미니 벽원은 물 좋아하는 거 알죠? 물 좋아합니다. 또 여기 이제 보이는 아이는 큐빅 큐빅 크레스트 큐빅. 아, 이 색감 나오네. 이렇게 이쁘네. 큐빅. 아, 보이시나요? 아, 이쁘다. 요런 아이는 가격이 이만 원이고요. 요렇게 아주 너무 예쁘게 얼굴을 보세요. 그러니까 예쁩니다. 요런 아이 큐빅 이만 원입니다. 제가 이게 너무 어리고 아기아기해서 얘도 갖다 놓은 지 좀 됐어요. 땅땅해지기 기다렸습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여기는 더스트 로즈가 있네요. 더스트 로즈 네, 다 팔고 제가 또 갖고 왔어요. 이렇게 요거는 더스트 로즈, 요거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뭐 얼굴이 하나 크기는 뭐 팔 센티미터도 있고 칠 센티미터, 어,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의 얼굴 하나 크기가 이렇게 더스트 로즈. 아, 너무 예쁘다. 요런 아이 가격은 만 사천 원이에요. 적심군생이고요. 요렇게 두 개의 모둠 심기 해도 되죠. 요런 아이는 예쁩니다. 요런 아이는 만 사천 원입니다. 요렇게 아주 예뻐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지젤이에요. 굉장히 통통하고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던 건데 제가 조금 작은 화분에 심어놨더니 이 아이가 많이 작아졌어요. 어, 그래도 십삼 센티미터 정도는 되고요. 이렇게 통통하고 끝에 라인을 그리는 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아주 라인이 너무 예쁜 요 아이 가격은 만 육천 원이에요. 지젤 만 육천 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오리온 금이에요. 아, 너무 귀엽다. 갈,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이였나요? 오리온 금이? 아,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오리온 금 한번 자세히 볼까요? 이거는 십이 센티미터 분에 있고요. 이렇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주 이거는 오리온 백금이에요. 백금 이만 원입니다. 어, 여기 보이는 애는 한엽 스텔라예요. 한엽 스텔라고요. 이렇게 보면 사이즈가 어, 팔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요것도 구 센티미터. 얘는 지금 얼굴이 위로 탁 올라왔어요. 이렇게 쭉 밑으로 뻗은 게 아니라 이렇게 큰 사이즈가 부담스러우면 이렇게 작은 사이즈 가격 많이 내렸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환엽으로 완전 예쁘죠. 이렇게 사이즈 정말 제법, 제법 좋아요. 이렇게 요새 탄력이 올라왔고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죠. 요 아이 가격은 어 제가 삼만 육천 원에 판매를 하는데 제가 좀 저렴하게 할인해 드릴게요. 이게 사이즈는 십, 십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것도 있네요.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요렇게 보시나요? 한엽 스텔라 이런 거 삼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턱시판 철화예요. 턱시판 철화. 아우, 얘는 다른 철화하고 다르게 뽀글뽀글뽀글하니 너무 예뻐요. 그래서 뽀글뽀글뽀글하니 아우, 너무 귀여운 이 턱시판 철화예요. 이게 보면 너무너무 귀엽죠? 음, 이렇게 사람마다 취향이 다 다르니까 이거 저거 다 보여드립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화분은 어, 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있네요. 그러면 십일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거네요. 이렇게 완전 묵은둥이 느낌 나네. 포스 빨개지면서 너무 예쁩니다. 요런 아이 가격 만 이천 원이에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레이디스 핑거예요. 레이디스 핑거고요. 이게 색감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아주 땅땅하니 지금 얘가 제가 얼굴이 엄청 큰 애를 가져왔는데 이렇게 작아지고 있어요. 레이디스 핑거 가격은 삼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음, 팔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이렇게 보면 넘치도록 있는데 이제 따글따글 굳어있는 것 같아요. 레이디스 핑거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얘는 이름이 스트로베리 아이스. 하, 색감 보세요. 색감. 하, 진짜 어머, 안 보세요. 정말 이야, 대박입니다. 아주 스트로베리 아이스. 어, 너무 예뻐졌는데요. 아주 물을 먹었는 데다가 그리고 땅땅해졌어요. 저희 집이 좀 추워요. 지금도 어젯밤도 영하로 떨어져 가지고 굉장히 추운 집이라 이게 잘 자라진 않아요. 근데 땅땅해지고 예뻐진다는 거. 스트로베리 아이스 색감도 아주 투명하게 잘 나와 있네요. 이 아이 가격 삼천 원입니다. 어, 여기 보이는 아이는 이름이 페러폭스예요. 페러폭스. 어, 너무 예쁘다. 페러폭스. 이렇게 따글따글따글 굳고 얼굴이 막 이렇게 네 개도 되네. 페러폭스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여기 옆에 아르제. 아르제도 완전 묵둥이에요. 보세요. 아르제 완전 묵둥입니다. 색감 보세요. 색감. 여러 개 모둠 심기에도 괜찮겠죠? 요런 아이. 아르제 완전 묵둥이에요. 보세요. 요런 아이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뭐 이쪽에도 많이 있네요. 보이시나요? 완전 묵둥이 아르제 뭐 얼굴이 두 개짜리도 있고요. 대부분 이제 외두라고 생각하시고 사시면 돼요. 근데 아이가 이렇게 자구도 막 나와요. 자구 잘 달아요. 원래 묵둥이 되면은 자구 엄청 잘 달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하나 자구 있는 것도 있고, 요런 아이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여기 보시면 또 여기도 자구 나오는 거 보이나요? 어우, 되게 신기하다. 이렇게 묵둥이가 되면 자구를 잘 답니다. 이렇게 아르제 요런 아이 삼천 원이에요. 어, 오늘도 제가 이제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어땠나요? 오늘도 또 이쁜 아이들 제가 많이 촬영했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제 어, 러블리 로즈하고 이렇게 여기는 화춘이에요. 화춘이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밭에다 심어봤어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하트 모양을 해놨는데 여기가 한 개 빠진 듯 하네요. 하나 갖다 더 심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요런 모양으로 한번 심어봤어요. 어. 오늘도 또 열심히 저는 살고 있습니다. <laughs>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고요. 오늘도 또 어김없이 해피데이.